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 자녀 삼아주시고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그 은혜의 풍성함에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천국을 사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 백성의 삶의 존재와 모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때 또 우리의 모습이 회개해야 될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변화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채워지고 세워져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3장 44절 우리 한 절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13장 44절을 본문으로 천국을 사는 사람들, 천국을 사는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국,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장소의 개념으로 국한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이고 지금 우리의 이 땅의 삶 속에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이비 이단 중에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있습니다. 과거 한국에서는 다미선교회라는 곳에서 1992년 10월 28일에 세상에 종말이 오고 예수님이 공중재림한다고 하셔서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일으켰던 사건이 있습니다. 과거 미국에서도 그렇고 세계 곳곳 지금도 마찬가지죠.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많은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고 가정과 또 교회 공동체를 훼방하고 깨트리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주님 다시 오시고 심판하러 오시고 주님 다시 재림하시는 거 분명합니다. 확신합니다. 그러나 언제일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일상을 살아가면서 그 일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만난 자로서, 예수를 믿는 자로서, 하나님 말씀을 살아내는 존재로서 살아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무슨 흰옷을 입어야 되고 뭐를 위해 준비해야 되고 어떤 숫자에 들어야 되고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17장 26절로 35절 합독해 보겠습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러니까 자 보세요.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이건 심판받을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뭐 노아 시대 물 심판, 이제 소돔과 고모라 시대 불과 유황 심판. 인자에 나타나 주님 다시 재림하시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심판, 영벌의 심판에 처할 사람들처럼 일상을 살았던 거죠, 그들은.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다른 특별한 뭐 흰 가운을 입고 어디에 올라가야 된다든지 뭘 해야 된다든지 특별히 뭘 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죠. 31절부터 또 보겠습니다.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그러니까 밭에 있고 뭐 집 안에 있고 그냥 일상적인 삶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32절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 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 버려둠은 이제 뭐 지옥 심판이죠. 데려감을 얻는다는 거는 이제 천국 백성이죠. 근데 그 둘이 한 자리에 누워 있대요. 어떤 특별히 뭘 하고 무슨 옷을 입고 숫자 들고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도 일상을 살아가요. 일상을 살아가는데 주님 오시는 거죠. 35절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주님 다시 오실 날에 노아의 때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분명히 심판받는 자나 어떤 천국 백성이나 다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일상에 취해서 그냥 먹고 마시는 이런 문제에만 취해서 살라는 것도 아니죠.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면서도 그 안에서도 항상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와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극단으로 가서 어떤 특별히 뭔 숫자에 들고 무슨 옷을 입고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시한부 종말론자들처럼. 예수님께서 천국에 관한 비유의 말씀으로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자에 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천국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천국을 사는 사람들이요, 정말 축복된 존재들이죠. 그러나 동시에 참 삶의 현장에서 충실한 사람들입니다. 자, 본문 44절 합독해 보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천국에 관한 예수님의 비유가 많지만 특히 이 말씀에서 우리가 몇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무엇하고 있던 걸까요? 밭을 갈고 있었겠죠. 밭을 갈았으니까 밭에 감추어진 거를 발견한 거죠. 그냥 위에 있던 거 발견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감추었던 보화를 발견하면 밭을 가는 사람이었어야 돼요. 그리고 보화를 감출 정도면요, 이게 대충 얕게 묻는 게 아니죠. 보물은 깊게 묻죠. 보이지 않게 두는 거죠. 그런데 그 밭이 자기 밭이었냐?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나중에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으니까 그 밭은 남의 밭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남의 밭인데도 열심히 일을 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이런 유추가 가능한 것 같아요. 대충 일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열심히 주어진 삶을 살다가 열심히 일을 하다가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에요. 또 돌아가서 그 보화를 발견한 뒤에 돌아가서 자기 소유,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밭을 사려고 한 사람이야 보화를 발견했으니까 사려고 하지만 가족들은 어떻게 했어요? 당장에 결혼을 했다면 와이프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아니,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이거 남편이 아니라 이거 미친놈 아니냐 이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도 그 밭을 사기 위해서 자기 소유, 자기 전재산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는 것입니다. 그냥 얻는 게 아니죠. 헌신이 있었고 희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을 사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성실했습니다. 희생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 나라 구원 역사는 전적인 하나님 은혜로 주어집니다. 우리가 구원 역사를 스스로 이룰 방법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백성들은 그 누구보다도 성실하고 열심을 다해 최선을 다해 또 헌신과 희생 가운데 살아갈 줄 안다는 것입니다. 직장이든 가정이든 내게 주어진 일 결코 허투루 대충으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 골로새서 3장 22절로 24절 합독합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아멘. 성실한 마음으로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하는 것이 바로 우리 크리스찬의 삶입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을 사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수고에 하나님의 축복이 더해질 줄 믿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일 하고 살면 좋죠. 행복합니다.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가 몇이나 되겠습니까? 대부분은 내가 좋아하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내게 주어진 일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먼저 찾기보다는 내게 주어진 일을 좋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신이 좋아하는 일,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일을 할 기회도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나한테 주어진 일에는 최선을 다하지 않고 성실하지 않은 사람이 달란트 비유에서도 나오는 것처럼 주인이 맡긴 일에 착하고 충성됨으로 하지 않는 일을 않는 그런 사람에게 어떻게 많은 것, 큰 것을 맡기겠습니까? 의외로 우리 크리스찬 중에 특히 이 사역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난 이런 일을 할 사람 아니라고. 사역의 마인드 자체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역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그런 일 하실 분이라 십자가 지시고 예수님은 그런 일 하실 분이라 제자들 발을 씻겨주시고 그러셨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다르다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일, 내게 주어진 사명, 사역에 그것을 좋아하고 그것에 성실하지 않다면 그 어떤 일이 주어져도 마찬가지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나눴듯이 저와 여러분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정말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섬기면서 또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성실함과 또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을 사는 사람들로 우리 모두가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을 하든지 대충하지 않고 성실한 마음으로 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게 주어진 일이 있다면 그것이 내가 원했던 일이든 원하지 않았던 일이든 내게 주어진 사명, 내게 주어진 임무가 있다면 그것에 최선을 다하고 그것에 성실할 줄 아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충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교회 사역에서 대충하지 않고 또 직장에서, 가정에서, 학업에서 대충대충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사람에게 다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우리가 크리스찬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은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